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앞에 있는 게를 소개하는 게 아니고요, 바로 게에 붙어있는 이 검은색 점들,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생물, 바로 게 거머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대게가 있는데요. 박달대게예요. 이 박달대게 보면은 항상 이렇게 까만 색깔 뭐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게 난낭이라서요, 게 거머리의 알이라고 합니다. 우와! 자, 여러분들 일단은 등딱지 위에 보면은 이 안테나 같은, 어이구 이거 뭐 움직이죠? 이게 바로 게 거머리입니다. 이 까만 색깔 아래에서 나온 게 거머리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움직이는데요. 이 거머리가 대게를 피를 빨아먹은 거 아니고요. 밑에, 바다 밑에 이게 바위가 없다 보니까 딱딱한 게 껍데기 위에다가 이렇게 알을 낳고 번식을 한다고 합니다. 알에서 막 부화한 거머리는 아니고요. 부화해가 좀 성장하고 이 대게에 붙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와, 한번 만져볼게요. 저 거머리랑 되게 비슷해요. 빨판처럼 여기 붙어 있습니다. 와, 안 떼져요. 자, 물에 잠기면은 이 거머리도 이제 활동을 한다고 해요. 지금은 어느 정도 물 바깥에 나와 있기 때문에 거머리가 안 움직이는데요. 물 속에 있으면 거머리가 다 움직인다고 해요. 자, 이 거머리를 손으로 한번 떼볼게요. 우와, 빨판 뽁 하고 떨어진 거 보셨나요? 우리 연못이나 논에서 볼 수 있는 거머리처럼 물 밖으로 꺼낸다 해서 막 움직이고 피를 빨아먹기보다는요, 물 속에서 움직입니다. 에그박사가 손등에 지금 올려놨는데 움직임이 없어요. 물 밖에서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자, 물 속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둥둥 뜨는데, 오, 움직여요. 꼬리가 먼저 움직이는데 꼬리가 어디로 가는 걸까요? 자, 게 등딱지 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 제 손에 붙었나요? 붙었나요? 이 거머리가 제 에그박사의 손에 있는 피를 빨아먹을 수도 있어요. 자, 이 친구들은 그 대게에 있는 피를 빨아먹지 못하지만 생선에, 물고기에 붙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피를 빨아먹는다고 해요. 오! 제 손에 붙은 것 같은데? 에그박사 손가락에 붙었어요! 자, 피 빨아먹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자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떨어졌네. 와, 이 대게가 수심 깊은 곳에 살다 보니까 이 물이 굉장히 차가워요. 자, 지금 다시 등딱지에 붙었습니다. 오, 고리가 됐네요. 지금 현재는요, 에그박사 생각에는 알을 낳기 위해서 딱딱한 바위나 아니면은 이 껍데기를 찾는 것 같아요. 거머리를 봤으니까 이 알을 한번 까서 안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물 밖에 있으면은 움직이지가 않네요. 여러분들 입 쪽에 봐도요, 이 뭐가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있는데요. 에그박사는 이게 더듬이나 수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수염이 <laughs> 아니고요. 이 알에서 부화한 게거머리입니다. 게거머리. 이 거머리가 있다 해서 절대 이 대게 <laughs> 피를 빨아먹진 않는다고 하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게거머리 알을요, 이 커터칼을 이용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. 오, 시원해. 오, 시원해. 자, 알을 까다 보면요, 여기 게거머리가 한 번씩 나온다고 해요. 오, 시원해. 오, 시원해. 오, 시원해. 오, 시원해. 오, 이거 하나 나왔어요. 원래 있던 거예요? 자, 원래 있던 거라고 합니다. 에그박사 이거 까면서 하나 나온 줄 알았어요. 또 다른 생물에게 붙어가지고 이제 피를 빨아먹고, 그렇다고 해서 그 생물이 죽는 게 아니고요.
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대게에 껍데기 붙어가지고 알을 넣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 친구들입니다. 자, 일단 다리 쪽으로 보시잖아요. 다리 쪽에 보면은 끝에 보이시나요? 구멍이 하나 있어요. 구멍. 자, 이 구멍을 보면은 이 알은 빈 알이 되겠습니다. 이미 거머리가 부화해가지고 빠져나간 구멍이에요. 보여요? 자, 요거를 이제 보면은 빈 껍데기예요. 빈 껍데기. 가느다란 오! 게거머리가 나왔어요. 빠져나와가지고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거머리가 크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큼지막한 새끼 손가락만한 거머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일단 에그박사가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난낭 있잖아요. 이 게거머리 알들을 모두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깨끗하게 에그박사가 거머리의 알들을 제거해줬습니다. 굉장히 깨끗하게 새로 목욕을 한 때가 벗겨진 것 같은데요. 게 거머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굉장히 신기하고 에그박사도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. 여러분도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